이제 약 삼 주 앞으로 다가오는 오월, 한국에서는 가정의 달로 불리우며 각종 봄 맞이 행사가 가득한 행사의 달로도 여겨지는데요. 따뜻한 봄 기운을 만끽하면서 즐길 수 있는 각종 페스티벌이 토론토를 중심으로 주요 도시에 찾아옵니다. 그 중에서도 매년 개최되는 행사 중에서 많은 관심을 받는 립 페스티벌 일정이 공개되어 화제입니다. 온타리오에서는 빈브룩을 시작으로 윈저, 뉴마켓, 오릴리아를 거쳐 토론토에는 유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합니다. 올해 진행되는 페스티벌 중에서는 그 규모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토론토 비치 리브 앤 맥주 페스티벌은 각종 바베큐 전문 매장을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수제 맥주까지 곁들여 즐길 수 있습니다. 지역 밴드 및 음악인들이 참여하는 라이브 공연도 함께 야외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 바베큐 립뿐만 아니라 치킨, 구운 옥수수, blooming onion 튀김 등 다양한 음식들을 만나볼 수 있으며 포장도 가능합니다.